일단 한 잔 먹고 걔 레전드 또 도끼 쪽갈비 하나 먹겠습니다. 제가 뭐 올렸냐면 여기 이제 양념 소스, 어, 매운 거, 치즈, 그 다음에 양파, 양파 먹으니까 졸라 맛있더라고. 자, 여기가 제가 또 인정하는 맛집 중에 제, 그, 솔직히 제 알죠, 제 스타일. 맛없는 거 안 먹는다. 여기는 쪽쪽갈비라고, 여기 보시면 쪽쪽갈비 순한 맛, 매운맛인데 순한 맛 시켰거든요. 어, 여기 좀 맛있어요. 어. 껍데기 기본으로 나오고 치즈 어, 한 달아 해주고 계란찜, 그 다음에 이제 어, 타노스까지. 여기 미용실 원장님 아까 이쁘다 했던 어, 미용실 원장님 그 남편. 어. 아, 여기 명수대로 오뎅을 또 준다는데 오뎅이 뭐 맛있게 생겼네. 오뎅 맛있네. 일단 껍데기 한번 먹어볼게요. 어디 갔나? 아, 쪽갈비 언제 나오지? 어, 예민해 죽겠는데. 아, 원래 껍데기는 생거로도 먹잖아, 대구 사람은. 아, 쪽갈비 지대로 나오네. 쪽갈비 원래 먹을 거 없는데 여기는 살점이 좀 두툼해서 지긴다 아닙니까? 내가 가는 데는 다 맛집이다. 어. 근데 원래 쪽갈비에는 소맥인데 지기네, 소맥 먹어. 타노스 형님 눈으로 고기 구우신 것 같은데 지금 이제 거의 뭐 호랑이가 사냥하기 전 그런 눈빛입니다. 바그 바그. 껍데기가 좀 희한하다 맛이. 일반 껍데기는 좀 말랑말랑하고 이런데 여기는 이제 쫄깃쫄깃해요. 아, 오늘 막 소주 열 병 먹는 거 아니다 이거.
역시 트레이너십니다, 형님.
아, 나라도 니 여기십니다. 미용실 원장 남편이십니까? 네. 소맥 한잔 할게요 저는. 한 번만 더 보여주세요. 미쳤다. 진짜 레전드 아닙니까? 팔이 들어보면 팔이 이마에 붙어있어요. 쪽갈비 하나에. 소맥은 요새 한 잔 주로 많이 먹는데 한 이 초, 일, 이, 오케이? 어. 이 초에 사 초 따르면 이 대 일이잖아요. 어. 하나, 둘, 셋, 넷, 어. 딱 이렇게 한 잔 주로 해서 바로 마셔버려요. 아니, 사장님 불, 불러야 되는 거야? 이거 뭐 쪽갈비 시켰지 누가 도끼 시켰노? 미쳤다. 윤기 봐라. 윤기 보이나? 윤기. 그러니까 이거 쪽갈비가 아니라 그냥 이거 그냥 그거 뭐고, 옛날 만화 보면 만화 고기 알죠? 어, 그런 고기 같네. 진짜 이거는 제가 앞에서 한번 먹어볼게요. 어. 어. 진짜 맛있다. 이불 싹 덮어가지고 한 잔 먹고. 음. 아, 근데 진짜 맛있긴 진짜 맛있다. 일단 한 잔 먹고 걔 레전드 또 도끼 쪽갈비 하나 먹겠습니다. 제가 뭐 올렸냐면 여기 이제 양념 소스, 어, 매운 거, 치즈, 그 다음에 양파, 양파 먹으니까 졸라 맛있더라고.
와, 진짜 맛있다. 너무 맛있다. 매운맛도 먹어. 알았어. 근데 어디를 가도 양념을 시키면 안 돼요. 그래야 그, 그 고기의 질이 좋은 걸 주거든요. 이거는 꿀팁인데 이거 봐요. 살 좀 봐요. 도로 이 쪽갈비 맞나 이거? 삼겹살집 아이가? 여기서 치즈 이빨 돌려가지고 와, 치즈 죽인다. 그 빨간 양념 하고 소맥 바로 한 잔 먹어야 되거든요. 아, 이걸 봐라. 바로 딱 먹고 딱 먹고.
맛은?
아, 진짜 맛있는데? 아니, 돼지가 제주도에서 뛰어노는 것만 같아요. 제 입안에서. 뼈에 붙은 고기가 진짜 맛있잖아요. 맛있기도 하면서 치즈만 찍어 먹으면 느끼한데 치즈를 덮어놓고 빨간 양념 더 찍어 먹으니까 궁합이 오져요 진짜. 근데 이런 식으로 제가 맛집 소개해드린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대구에 또 제가 아는 맛집이 한 삼백팔십. 소맥 진짜 시원하거든. 그 시원한 거랑 쪽갈비 먹는 생각해봐. 지긴다. 한 잔 더 먹었는데 입안에 와 차가운데 바로, 바로 어, 쪽갈비를 덮어주고.
아,
그러니까 이거 친한 친구가 흘렸다고 챙겨주는 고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소맥 한 잔 바로 딱 먹고 쪽갈비 와 뒤지. 지금 아홉 시간 공복에 첫 끼거든요.
맞아, 맞아.
이 대 일로 따른 소맥에다가 친구가 흘렸다고 챙겨주는 쪽갈비.
마우스 시켜도 뭐라 하나? 왜?
농담이 아니고 진짜 맛있다. 쪽갈비집에서 이래 입안 가득 차게 고기 먹기 힘들거든요. 근데 요새 징역 한 이 년 이상 줘본 적 없는데 와 이건 징역 한 육 년 유월 어 존나 맛있네.
빠그 빠그.
고기는 너무 많이 구우면 맛없거든요. 하고 쪽갈비집 꿀팁 알려드리면 쪽갈비 다 먹고 이제 쪽갈비 그 대가 남잖아요. 쪽갈비 그 대를 가져가가지고 라면 국물에 딱 넣어 먹으면 고기 맛도 나고 맛있습니다.
다 깨물 따로 잡아라. 아니, 여기 메인 이벤트 갱식이 개꿀맛.
꿀팁 꿀팁. 혹시 갱식이 아시는 분 있나요?
떡 넣어주마.
갱식이?
어.
갱식이가 이제 대구에서 옛날에 어릴 때 할머니가 끓여주는 김치랑 콩나물 밥 이렇게 해가지고 끓인 건데 아 그게 진짜 맛있거든요.
할머니 아이고
갱식이.
전재산 이만 이상.
대구 옛날에 이제 할머니가 많이 해주신 그런 음식인데 갱식이가 어마어마하죠 진짜. 좀 이따 갱식이 또 시켜서 한번 먹어볼게요. 친구가 챙겨줬어요. 아까 흘린 거 말고 뼈랑 거의 어, 흡사한 거 주, 주네요.
네, 네.
아, 딱 먹다가 막 아, 양치할 뻔했네. 근데 요 살점이 많은 게 너무 좋아요. 요 이 집.
빠그 빠그.
삼, 저 쪽갈비 세 개만 더 주세요.
사장님 세 개 더 주이소.
근데 원장님 사드리러 왔는데 니는 왜 이렇게 많이 먹냐?
꼼빠 해라 임마.
한 원장 부분 놔두고 분발하자고.
어?
어?
하자 하자 하자.
<laughs> 김치 없나?
빠그 빠그. 여기다 임마.
네.
이파리를 가져.
김치는 이파리지. 아, 이거 알죠? 여기에다가 빨간 어? 봉숭아 잎처럼 빨간 어, 김치랑 같이.
빠그 빠그.
자, 지금 고기가 약 한 반틈가량 남았는데 이때요. 사장님, 갱식이 하나 주세요. 어, 이 타이밍에 시켜놓으면 고기 한 또 한 이분의 일 사라질 때쯤에 갱식이 나온다. 어, 어 갱식이 이거 뭐예요? 이게 왜 나오노? 아니 뭐야? 주방에 뭐 우리 할머니 있나? 이게 진짜 갱식이거든요. 근데 이거 사실 제대로 먹으려면 좀 더 바짝 졸아야 돼. 김치 살짝 더 넣고.
인정.